안녕하세요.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에서 콩을 맡고 있는 콩.
저희가 파예요.
뭐라고?
제가 팥이에요.
아니지. 콩 심은 데 콩 나니까 너도 콩이지.
아,
안녕하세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의 콩.
콩입니다.
<laughs> 와, 애기 필터 씌운 것 같아.
응.
옛날에 유행하던.
응.
여권 사진.
마음에 든다.
<laughs> 왜 이렇게 맑아?
마음에 든다. 저 주세요.
마음에 들지? 에어드랍 할게.
인스타 프로필 저걸로 해야겠다. 안 되겠다.
그 진짜 괜찮은데 언니? 귀엽네. 옛날 같다 언니.
여기 머리가 왜 이렇게 커?
언니 머리가 커서.
가만히 좀 있어. 파도풀 같아. 윙, 윙, 윙. 얘네 오늘 왜 이러는 거야? 과속방지턱 똥.
어제 아쪼랑 놀아서 피곤해요 저. 아쪼는 유쪼였어요. 유쪼.
유쭈. 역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에 팥 난다.
안유진에 반응하더라.
유진 심은 데 아쪼 난다.
아쪼 안유진 하니까 어? 이렇게 하더라.
아, 또 반응하는 거 있었는데.
아쪼 간식 하면 오더라.
간식. 그리고
앉아 잘하더라. 엎드려랑.
빵야를 못해.
아, 빵이야 못하는구나. 그래도 포지션 잘했네.
근데 돌아 잘해, 돌아. 이렇게 앉아만 시키고 가만히 밀당하잖아. 그럼 알아서 돌아.
아, 미리 하더라. 자꾸.
그치. 그냥 코도 막 이렇게.
응.
코가 아니라 입까지 나와.
언니랑 비슷해요. 시간이 10시 반은 넘었는데 이거 끝나면 12시 넘거든요. 근데 마라샹궈 먹을 거예요. <laughs> 끝나고 마라샹궈 먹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다시 하자.
저희는 프리티 걸이에요.
야, 다시 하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프리티 걸이에요.
저희는 프리티 걸이에요. 자, 멤버 소개.
뭐였지? 너가 리더였나?
어, 내가 리더.
너가 리더였어? 내가 뭐였지?
너 리더랑 뭐가 있는지 기억이 안 나.
리더랑 그냥 멤버들.
멤버 1을 맡고 있는 가을.
안녕, 멤버 2를 맡고 있는 유진이야.
안녕, 센터 겸 리더를 맡고 있는 레이야.
얘들아, 줄 맞춰.
한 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금 죄송해요, 다이브.
안녕하세요.
너무 정신이
죄송해요.
정신이
없네요. 저희 방금 자켓 찍고 왔어요, 다이브.
<laughs> 컴백한다!
그날이에요. 체리로
아, 맞아.
맞아요, 체리날.
다들 가발 쓰고 자켓 사진 찍은 날이.
아유,
열일.
야, 너 피부 엄청 좋다.
열일했다. 그러니까 나 지금 그래서 좀 약간 뿌듯해가지고 들이대고 있었어.
네.
자, 이서가 왔다. 시작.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인사하세요, 언니.
언니 인사해주세요.
언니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아, 탈락!
언니 나가세요.
언니 나가세요.
나가주세요.
차에서 딸기도 먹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딸기 중독.
샤인머스켓도 먹었어요.
나도 오늘 샤인머스켓 먹었는데.
진짜?
야.
저도.
주차 중 시민센 주차.
야.
위, 위, 위.
야.
일단 조금 더 앞으로 까지 2절 한번 음악 해볼게요. 네.
언니 쿵! 아 잠깐만. 언니 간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가자.